한화생명 월즈 우승 대 스맵 유튜브 구독자 백만.
저는 당연히 백만.
음. 하나, 둘, 셋. 오늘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화생명이 그동안 팀 크리에이터가 없다가 이번에
아, 네, 들었어요.
뭐 이름 아시나요 혹시 들어오신 분?
알죠, 알죠. 스맵님! 그리고 본명이 송경호님. 아, 알죠, 알죠. 다시 물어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자기소개.
아, 여기, 여기 보고 하면 될까요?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또 한화생명 크리에이터로 또 활동하게 된 스맵 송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제가 오늘 또 자격이 있으신지 없으신지 제가 오늘 면접 볼 거예요. 아셨죠?
어, 근데 제가 계약을 했는데 또 면접을 봐야 되나요?
계약을 하셨어요?
네, 도장도 찍고 뭐 사인도 하- 하고 다 했는데 그건 아직 아, 네.
입금됐어요? 그러니까 아직 입금 안 됐잖아요.
아, 입금이 되려면 아, 알겠습니다.
아직 입금이 안 됐잖아요. 어떻게 하다가 또 많고 많은 팀 중에 한화생명에 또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셨어요?
제가 또 단장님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또 프로게이머 출신이에요.
너무 잘 알죠.
한화생명의 전신인 이제 ROX Tigers라는 팀에서 제가 또 활동을 했었거든요.
네네, 네네.
네, 피넛 선수랑 같이 또 활동을 했어가지고 또 이제 왕호가 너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응원을 또 하게 됐는데 또 감사하게도 또 한화생명에서
네네네. 또 막내 시절일 때. 네. 내가 면접을 보고 있는 게 너무 어이없어. 이렇게 서사가 깊으시. 또 한화생명의 애정도가 또 있으시겠지만 어느 정도 있는지 제가 테스트를 하려고 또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해봤거든요.
음, 네.
이거는 진짜 다 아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한화생명의 전 직원들이 다 아는 건데, 바이퍼 선수가 키우는 반려동물의 종류와 이름은?
이거를 근데 전 직원이 다 알고 있는 아, 강아지 키우고 계시죠.
아, 그쵸. 이거 완전
강아지 친구인 또 고양이. <laughs> 강아지랑 또 잘 어울리는 아주 귀여운 이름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음
<laughs> 귀여운 이름을 가지고 있었구나. 성대모사 해드려요? 으아!
가렌? 다리우스! 초가스!
으아! 이거 진짜 모르면 사고거든요.
아, 그래요?
왜냐면 피넛 선수에 대한,
아, 왕호 거는 제가 다 알죠.
피넛 선수의 생년월일과 엠비티아이는?
여름 막 그때 태어나고 싶었는데 왕호가 또 더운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또 이렇게 너무 추운 건 말고 십일월, 시월 십일, 십이월 십일, 구월, 사월 그러면 이제 삼월이 좀 쌀쌀하잖아요.
겨울.
빠른이었나 왕호가? 엠비티아이가 또 근데 요거는 제가 들었어요 최근에. I.
가 아닌 왕호 거는 제가 다 알죠.
그 이거는 정말 애정도 테스트라고 할 수 있는 게 다음 거는 한화생명 월즈 우승 대 스맵 유튜브 구독자 백만. 둘 중에 어떤 걸.
저는 당연히 백만. 당연히 백만. 이유가 이제 한화생명은
근데 또 프로게이머 선수 시절 때는 제가 잘 모르니까 그 시절을 또 아주 잘 아시는 분을 제가 한번 모셨거든요. 네, 피넛 선수 나와주세요.
아, 네. 음.
어?
아, 우와!
이 선수가?
어?
아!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두 분이서 오늘 활 뜯어 주시면 돼요.
아, 저는 헐뜯지 않고요. 뭐 그런 거 하려고 온 자리는 아니니까 면접 보는 자리잖아요.
아, 잘하시잖아요.
아, 어, 네, 제가요?
피넛 선수
아, 저는 남을 헐뜯거나 그런
이름 송경호, 닉네임 스맵. 왜 스맵이에요, 닉네임이?
네, 형이 이제 다른 게임에서 쓰던 아이디가 되게 멋있어 보여가지고 이제 따라했는데 또 스맙이라는 일본 그룹이 예, 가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우와, 우와. 아, 이 닉네임을 이런 식으로 짓는구나.
지어보고 싶은 닉네임 있어요?
어, 저 하나 지어주세요.
음.
감을 좀 봐야겠죠, 아무래도. 네.
아, 스트로베리. 상큼하게, 상큼한 어떤 톡톡 튀는 달콤함과 또
너무 창피해서 어디서 말 못할 것 같아.
왜요? 스트로베리 멋있는데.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군대 전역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사회에 이게 적응이 좀 덜 됐어요.
아, 그럼 피넛님이 한번 단장님 지어주시겠어요?
저는 좀 날카로운 챔피언, 좀 빠른 챔피언 잘할 것 같고, 저 소닉.
오. 어, 슈퍼소닉. 어, 괜찮다, 소닉.
음, 이렇게 해야 또 면접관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예.
왜 top을 선택하셨어요?
top이 아무래도 조금 남자다운 좀 든든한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좀 든든한 남자가 되고 싶어가지고.
그러면은 정글은 좀 남자답지 못한 약간 숨어서 하는 그런, 아, 약간 정글이나 먹고 약간 이런 라인인가요?
근데 이제 그쵸, 막 도망다니면서 막 이렇게 좀 얍삽이처럼, 네, 막 네, top 막 뒤 봐주고 뭐 그런 라인.
또 최애가 또 제우스 선수라던데 저 가, 같은, 아, 모르셨어요?
아, 그쵸.
아, 저, 아, 어렴풋 알고 있었어요.
처음 얘기하시는 거예요? 제우스 선수가 최애라고?
아니요, 항상 매번 <laughs> 얘기하고 다니고 있는데.
아, 뭐야?
제가
정말 서로 관심이 일도 없으시구나.
아니, 근데 자꾸 부정하더라고요.
혹시 사랑하시는 거예요, 두 분? 뭐예요? 또 궁금한 게 전성기 스맵 선수랑 그러면 지금 현역 제우스 선수가 일 대일로 했다.
아, 당연히 제우스 선수가.
이길 것 같나요?
네, 왜냐면 또
그럼 스맵 선수 한 큐에 바로 그냥.
한 세 큐 정도? <laughs> 네.
아, 그럼 요즘은 롤 안 하세요?
이제 전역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다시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지금 티어가 어디쯤에 있으세요?
에이, 프로게이머였는데 그래도 또 왕년에 챌린저 정도는 되겠죠.
음, 근데 그것보다는 저는 조금 한화생명 크리에이터로서 한화생명 응원에 조금 티어
네.
그래서 티어가 어디?
올릴 시간이네. 마스터, 뭐 그랜드 마스터, 챌린저 뭐 그 사이에 아마 있을 거예요.
어, 어, 그 세 개 사이에.
네. 네.
어.
Top laner들이 맨날 화가 나 있는지,
아마도 그 정글러 때문일 거예요.
왜 맨날 정글을 욕하는지 top laner들이.
그런데 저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정글러한테 저는 화나 있는 top laner는 아니었죠.
근데 되게 화 안 내실 것 같은데?
오, 마, 맞아요. 네.
그 되게 뭐라 하실 거 하실 것 같아.
저요? 다 이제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저희가 <laughs> 아니 아니 예 아니요 아니요 형이니까 좀 나이 차가 나거든요.
봐봐 봐봐 이러면서 막 욕 엄청 하실 것 같아. 이 새끼야 막 뭐하나 막. 혹시 이덕후 시즌 원을 보셨는지.
아, 그럼요. 제가 군대에서 또, 예, 너무 너무 재밌게 잘 봤죠.
진짜요? 어, 언제 전역하셨어요?
저는 올해 일월에
그러면은 누구 제일 좋아하셨어요, 걸그룹?
저는 그 프로미스나인? 예, 프로미스나인이라는 그룹 되게 좋아했었어요.
아, 아, 되게 괜찮더라고요.
네, 네, 거의 괜찮아요.
최애는?
아, 그 성격 좋으시고 이렇게 되게 발랄하신 그분이 있었는데, 아, 그분이 아, 지원님. 지원님.
음, 애교가 많으신 분.
네, 애교도 많으시고.
아,
그냥 이덕후 시즌 투를 지원님이랑 하시죠.
그럴까요?
뭘 그럴까요? <laughs>
저를 그렇게 좋아하신다고.
보면 안 돼요?
근데 단장님 괜찮으시겠어요? 저희는 이제 프로게이머.
뭔 상관이에요?
아니, 저희 게임 다 잘해요.
<laughs> 저 무시하시는 거예요? 저 아이돌이에요.
저는 일단 무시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발, 발이 빠르셔. 항상.
자, 그래서 발 안 보고 쓰, 씁니다. 네. 아, 감이 잡혀요. 제가 만나본 적이 있나요?
어, 네.
확인입니다.
네, 자주 뭐 만나실 것 같고.
네. 어, 자주.
네, 그럼요. 이 자리에 있나요?
어, 아니요.
없지, 당연히.
얘는 사람인가요?
사람일 확률이 높죠? 네.
아, 이게 뭐야.
네.
사람일 수도 있고, 뭐, 동물일 수도 있고, 뭐, 다 돼요, 어디든.
거짓말쟁이.
아, 진짜 어디든 다 됩니다, 이게. 여자인가요?
그쵸? 여자, 여자, 네, 여자죠.
여자.
여자예요?
여자일걸요? 사람이잖아요. 제가 아는 사람.
아, 사람은 절대 아니죠, 이거는.
그니까 사람 아닌데.
만난 적이 없지, 그리고.
제가 모르는.
모르는 사람이지. 절대 몰라, 절대.
몰라요?
근데 이런 식이면 저희 안 끝날 것 같거든요?
<laughs> 아니야.
<laughs> 저희 이런 식.
아이돌인가요?
이었었어요.
이었었어요.
아닌가?
일단, 일단 확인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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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확인했어요.
생명이 있는 건가요?
생명은 있어요.
있죠, 있죠, 있죠.
아, 여자예요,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 근데 남자일 수도 있어.
아, 왜?
어, 아니, 잠깐만요. 저는 방금, 아니, 저는 대답을 안 했고요.
뭘 자꾸 놀란 척 하세요?
<laughs> 저는 대답을 안 했고.
뭐예요? 뭐 말로?
롤 챔피언이죠?
예.
네, 해주세요.
두 글자죠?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laughs> 왜, 왜 대답 안 해주세요?
아니, 생각하고 있었어요, 제 질문.
<laughs> 그죠? 어...
저희 멤버예요?
맞아요, 맞아요. 멤버 맞아요.
그러면은 확률이 <laughs>
저 정답 말하겠습니다. 아리? 뭐 셋 중에 하나네. 음.
프레이.
박지원?
저 세라핀.
와, 맞아요! 진짜 열받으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난 진짜 너무 쉬웠다니까.
본 적 없다며요.
형 제우스를 언제 봤는데?
오늘도 봤어. 오늘도 여기 바, 같이 밥 먹는데 여기서.
아니 나는 신 제우스, 신 제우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스맵님의 커리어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타이거즈 팀으로 이적 전성기가 시작되고 이 년 동안 이천십육 년 엘씨케이 서머 우승, 이천십육 년 엘씨케이 서머 엠브이피, 롤드컵 사 강 한 번, 준우승 한 번, 롤드컵 출전 선수 파워 랭킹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세계 최고의 top laner로 활약했다. 와, 와, 미쳤다. 아니 또 이때 처음으로 우승을 경험하셨는데 그때 우승컵이 캠프원에 있는 그 우승컵 맞죠?
네, 맞습니다.
맞죠? 진짜 그럼 조금 꽤 된 거겠다. 아, 이때 피넛 선수랑 같은 팀.
네네네. 십육 년도에 네.
그러면 열아홉 살이셨던 거고.
네.
와.
완전 애기였죠.
그때 잘 하셨어요? 애기가?
그때도 막내처럼 안 했어요. 지가 왕이었어요, 그때도.
뭐 맞으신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제, 제가 열아홉 살.
형 잘하자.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근데 제가 어떤 사진을 하나 봤는데
독한 모습이 아주 잘 담겨 있는데요.
그래? 제대로 담겨 있어?
어, 잘 담겨 있.
이 고양이 귀 헤드셋을 어떤 연유로 이런 걸 하게 되신 거예요?
아, 이때 당시만 해도 좀 이렇게 프로게임단이 되게 보수적이었어요.
네.
되게 딱 그냥
전혀 보수적이어 보이지 않긴 한데.
저희가 스타트였습니다.
실제로 좀 풀렸어요, 그래서 분위기가?
어, 그래서 팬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 그리고 저희가 팀이 좀, 좀 딱딱함보다는 좀 재밌게 하는, 네, 그런 게임단이었어서 네, 팬분들도 되게 많이 좋아해 주셨죠.
아. 에스케이티로 이적한 피넛 선수에게 너는 우승하기 위해서 에스케이티에 갔지만 형은 에스케이티를 잡기 위해서 케이티로 왔어라고 명언을 남겨주셨는데.
아, 아,
그때도 에스케이티에서 이제 연락이 왔었는데 항상 그 ROX Tigers에 있을 때 에스케이티한테 맨날 졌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저는 너무 화나는 거예요. 왜 못 이기지? 아, 저 너무 이기고 싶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얘네를 무조건 이겨야겠다.
그래서 케이티로 가셨.
네, 케이티로 갔고 이제 피넛 선수는 이제 에스케이티로 가서 바로 결승전에서 붙었어요. 그때 인터뷰가 결승전 하기 전 사전 인터뷰가 요, 요건데
네.
왕호가 선택을 잘했더라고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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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또 부러졌구만.
아니요.
네, 똑부러진 친구였어요.
아, 너 부러진
아니, 아니.
네.
친구였어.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스맵 선수는 뭔가 있을 것 같아서 게임 할 때 경기 중에 카메라 많잖아요.
네.
약간 카메라 의식한 적 없어요?
어, 의식한 적 있죠.
봐봐, 있잖아요.
아니, 저.
옛날 경기장에서는 막 카메라 움직임이 한 요, 요쯤으로 보였어요.
그래, 사람이면 안 보일 수가 없어.
네, 여기로 보였어요, 이렇게.
이거 빨간불 들어와. 이거 이엔지 카메라 얼마나 큰데.
예, 빨간불 들어오는 거.
아, 게임하러 오신 게 대화하러 오신 게 아니시네.
아이, 아이, 게임도 하고요.
아, 음, 알겠어요, 알겠어요.
게임도 할 건 하고 또 외적인 요소도 챙기고.
그랬었구나.
세레머니 같은 거 하나 짜주실 수 있어요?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좀 막 최근에 다 응원했잖아요. 아, 물론 되게 힘들겠지만 좀 웃었으면 좋겠어.
저 한, 웃상이라서.
웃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좀 웃으면서 이렇게 따봉 뭐 이런 거.
<laughs> 이렇게요? 네, 그러면은 일단 이거 하나 정립해 놓을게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 저는 이거.
아, 이거요? 아, 이거요? 아, 이거요?
이거 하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세레머니.
아, 그 세레머니 오늘 다음 경기 이기고.
네네네. 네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하실 거잖아요.
아니, 저는, 아니, 아니.
제가 찍어준 사진도 안 올리셨잖아요.
<laughs>
왕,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네, 오늘 마지막으로 또 팬분들이나 또 오늘 시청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어. 아, 고생했어. 아, 이덕후 또 시즌 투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한화생명 크리에이터로서 응원도 많이 하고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한화생명이.
네. 저도 또 한화생명을 응원하는 또 사람으로서 또 같이 응원하는 사람이 한 명 더 생긴 기분이어가지고 뭔가 조금 더 든든하기도 하고
어, 그러면 단장님 저 오늘 면접 합격인가요?
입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후기는?
한화생명이랑 계약하기 잘했다.